이틀 연속 어, 코스닥이 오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고, 네, 반대로 코스닥은 한 이 퍼센트 정도 네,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양 시장이 완전 디커플링인데 거의 편차는 칠 퍼센트 가까이 네, 주고 있어요. 올해 사월부터 육십 선 기준으로 해서는 상승 추세의 하단으로 계속 작용을 했었고, 네, 그 구간에서도 이렇게 육십 선에서는 네, 외국인이 다시 한번 네, 아래에서 잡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 구간이잖아요. 딱 요번에 네, 변동성이 가장 컸을 때 네, 팔백오십에서 네, 팔백육십 선 구간을 네, 지난주 거의 일주일 동안 반대매매 그리고 뭐 공포감, 투매를 활용해서 네, 외국인은 다시 담았습니다. 네, 그때도 우리가 똑같이 네, 어, 대응을 한 거죠. 로봇, 반도체, 바이오, 기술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소형 네, 이렇게 바이오까지 구월부터 시월까지 일 차 큰 네, 상승 일 파동 나온 주도주들을 네, 다시 매집을 했고, 자, 지금 오전 고점을 형성한 타점을 한번 보시면 역시 또 이렇게 상승 추세의 상단까지 이제 한번 네, 그 최근 십일월 급락에 대한 네, 이렇게 십일월 급락에 대한 V자 반등을 이 거래일 동안 바로 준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일부 네, 윗꼬리를 통해서 어, 최근 급등에 대한 이제 차익 실현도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넘어가지 않고 하루 이틀 단기 차익 실현이 나오는 네, 요 구간에서 네, 바로 재매집, 네, 챙김 비중 재매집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이제 반복 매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되는 타점입니다. 그러니까 한 구간이 또 한번 빠르게 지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네, 좀 선점을 해놨어야 요번 네, 한 이, 삼 거래일 급등, 특히 이제 로봇, AI, 바이오 중심으로 한 급등을 네, 충분히 누리실 수 있으셨을 거고, 네, 우리는 또 미리 네, 작업을 통해서 뭐 오늘도 네, 세네 종목 네, 편하게 챙겨가고 있고, 네, 신고가 종목들은 네, 그대로 네, 끌고 가고 있습니다. 네, 외국인 투매 반대매매 구간, 네, AI 바이오, 네, 그리고 로봇, 반도체, 네, 중소형 기술 주도주들 네, 다시 한번 재매집. 이미 이렇게 지수는 평균값이기 때문에 주도주들은 네, 이미 신고가에 들어갔고, 네, 그리고 최소 일 차 저기 전고점 시세까지는 네, 모두 준 상황. 네, 따라서 요번 네, 숨고르기 구간에서는 네, 비중 재확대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 분봉, 자, 육십 분봉 보실까요? 네, 육십 분봉. 네, 말씀드렸던 전고점 수준 네, 구백이십에서 네, 구백삼십 선까지 네, 이틀 동안 네, 기술적 반등을 줬고, 자, 이렇게 하락 추세를 네, 완전히 벗기는 자리, 네, 그래서 여기 구백 선부터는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충분히 숨고르기 할 수 있는 라인까지 한번 일 차 반등을 한 거죠. 반등 시세를 준 겁니다. 어, 육십 분봉 기준으로 해서 세 시간 동안 전고점에서 살짝 눌러주고 있고요. 네, 구백이십 선부터 네, 구백십 선, 특히 오늘 여기 갭상승 출발한 자리가 네, 바로 구백이십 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로봇도 마찬가지고 일 차 시세 준 네, 주도주군들 있죠. 여기 노란 박스 구간입니다. 여기를 딱 그어놓고 계세요. 구백십, 구백이십에서 네, 구백십 선 라인. 네, 이런 라인 오면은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네, 비중 확대 타점입니다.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네, 이런 삼파동의 마지막 네, 그 수렴 구간, 그러니까 이, 삼, 사 번 종목군들, 그러니까 후발주자들도 네, 전고점 시세까지 오늘 클로브처럼 네, 전고점까지 시세를 주고 이제 숨고르기 통한 수렴, 네, 그런 마지막 구간에서 다시 네, 비중을 확대하는 네, 이런 전략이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소형 랠리들이 본격적으로 그 나오고 있고, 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뭐 거의 한 달 가까이 네, 그냥 횡보 조정, 큰 가격 조정 없이 이제 횡보 조정을 주고 있는데, 역시 네, 탄력성 면에서는 네, 중소형 AI 반도체들이 네, 가장 먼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코리아 서키트에 이어서 네, 그리고 오늘 씨피시스템까지 네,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챙겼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 미리 우리가 이거 준비한 작업들이거든요. 이 종목군들 절대 이렇게 네, 요, 이 정도의 시세로 끝나지 않습니다. 네, 코스닥이 팔십에서 네, 그리고 천 포인트까지 가면은 네, 이런 종목군들 네, 삼파동이 네, 더욱더 네, 본격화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 네, 그 중에서 이제 로봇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 구간으로까지 이제 분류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삼현, 네, 그리고 네, 한라캐스트, 네, 신고가 종목들 그대로 끌고 가고 있고, 자, 오늘 보시면은 클로봇이라든가 하이젠 알엔엠, 네, 에스피 시스템즈도 네, 전고점까지 일 차 반등 시세 완료. 자, 여기에 이런 종목군들도 역시 반등 구간에서 빠르게 네, 추세 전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로봇 종목군들 다 계속 이 종목 중심으로 해서 계속 네, 모든 구간 파동 이용해주고 있고, 오늘 중소형 AI 반도체들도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코리아써키트, 네, 씨피시스템, 네, 이런 종목군들은 신고가, 네, 그 다음에 네, 나머지 종목군들도 그 십일월 조정에 대해서 마지막 매물대를 이제 벗겨내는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 미증시에서 이틀 정도가 건강관리라든가 헬스케어 쪽이 네, 숨고르기 구간인데, 지금 보시면 오늘 제약바이오가 살짝 얌전합니다. 네, 그 중에서도 네, 올려드렸던 네, 인투셀에 이어서 한올바이오파마도 이제 신고가 같고, 네, 그리고 AI 바이오 쪽 네, 여전히 신고가 추세라든가 네, 그 다음에 견고한 네, 상승 추세를 네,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네, 주도주들. 자, 따라서 지금 이제 다음 구간을 이제 바로 네, 준비하면 되는 타점이고, 이렇게 로봇, 중소형 AI 반도체, 네, 그리고 바이오, 요 세 섹터는 계속 네, 최소 연말 랠리까지 네, 집중을 해야 되고, 오히려 네, 이런 종목군들이 이제 구월, 시월 상승 일 파동 뒤에 십일월 사일 날 이렇게 바로 삼 파동을 시작하는 타점이었는데, 전체적인 글로벌 증시 급락으로 인해서 자, 이렇게 한번 각도 조절을 했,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정 이 파동을 한번 준 거죠. 따라서 가격 메리트 있는 타점에서 네, 우리가 재매집을 했고, 지금 보시면 일 차 뭐 이렇게 신고가라든가 최소 이런 전고점 시세까지 네, 모두 한 파동이 이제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구간도 바로 준비해야 되는 거죠. 네, 지금 삼현 일봉인데 이제 이런 신고가 종목군들은 네, 신고가 종목군들은 위아래 네, 장중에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 삼 퍼센트 왔다 갔다 할 때 신경 쓸 필요 없고, 뭐 오이평이든 뭐 십이 평이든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현 우리 매수가 지금 요 타점이잖아요. 만 칠천오백 원부터 네, 그리고 이제 이만 구천 원 타점. 네, 십이 평이 아직 멀죠. 그러니까 이격도가 급등을 통해서 네, 이격도가 벌어졌으니까 가격 기준으로는 지금 얘가 사만 원부터 네, 삼만 칠천오백 원 타점 있죠. 네, 요런 타점들을 우선 지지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한 일 거래일에서 삼 거래일 한번 네, 눌러주면은 챙긴 비중 넣는 작업도 네, 같이 네, 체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고가 종목군들은 기본적으로 십이 평 이탈하지 않으면 네, 계속 네, 끌고 가는 전략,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컨셉을 네, 잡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개별 문자 리딩을 통해서 네, 여기 삼만 원 아래, 네, 그리고 이만 팔천 원, 네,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네, 매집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일 차, 네, 그리고 이 차, 네, 상한가 간날 지난주 목요일에 네, 상한가까지도 닫았습니다. 그 빅테크 두 곳과 액추에이터 관련 네, 수주 임박 소식으로 인해서 네, 로봇 섹터가 같이 올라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먼, 이번 구간에서는 네, 가장 먼저 반응한 종목이 네, 삼연부터 네, 출발을 했고, 일 차 그 매수가 기준으로 했을 때 네, 이미 네, 지금 보시면은 네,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을 이제 넘어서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반복 매매 타점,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삼연 다음으로 네, 이 번 타자 말씀을 드렸어요. 한라캐스트 다이캐스팅 전문 기업으로 네, 액추에이터 관련, 특히 네, 그 자동차 경량화 관련해서 네, 샘플 공급을 마쳤다. 네, 고객사가 원하면은 양산을 네, 시작할 수 있는 네, 그런 것까지 확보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요 십일월 사일 이제 이런 기준으로 해서 유지해줬다가 전에 글로벌 증시 급락으로 인해서 각도 꺾였지만 네, 역시 요 박스권 하단에서는 지지력을 네, 형성한다 말씀을 드렸고요. 네, 필살기 방송에서도 같이 드렸습니다. 만 원에서 구천오백 원 라인, 자, 또 만 천 원부터 만 원 라인에서도 네, 추세 전환 타점으로 네, 추천을 드렸고, 지난주 금요일이 딱 전고점 마지막 매물대죠. 네, 만 삼천오백 원부터 네, 만 사천 원의 매물 소화를 했다면 오늘은 완전히 넘겼습니다. 계속 홀딩, 네, 위아래 뭐 왔다 갔다 하든 말든 네, 계속 홀딩으로 얘는 지금 삼파동 본격적인 네, 시작이니까 네, 계속 끌고 가는 겁니다. 자, 주봉상에서도 완전히 넘겼습니다. 만 삼천 원부터 네, 만 사천 원 타점을 네, 완전히 넘겼고, 자, 오히려 오늘 로봇이 추가 슈팅이 나오지 않고 네, 오늘부터 단기 눌림목을 줬으면은 요 노란 박스 구간에서는 다시 넣으려고 그랬었거든요. 만 사천 원 라인부터 네, 만 삼천 원 타점. 네, 근데 오늘 갭상승 출발로 네, 바로 네, 그 삼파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따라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많이 남아있죠. 이제 상승 일 파, 네, 그 다음에 이제 조정 이 파. 자, 이제 수렴 후에 삼 파동을 네, 시작을 했고, 이렇게 돌파 시작점 라인 만 사천 원 라인부터 이제 만 삼천오백 원 타점. 네, 여기는 단기 기준으로 강력한 네, 지지 라인을 네, 형성할 겁니다. 오늘 갭상승을 출발했기 때문에 살짝 네, 라인을 높이면 <clears throat> 네, 여기 만 사천 원부터 네, 만 삼천오백 원 타점. 자, 이런 구간에서 이제 지지력만 딱 유지, 네, 그리고 확인을 하고서요. 어, 챙긴 비중 제확, 네, 그리고 이제 보유 비중은 네, 계속 네, 삼 파동 구간까지 계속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모두 다 하셨죠? 그쵸? 네, 참여 못 하신 분들도 한라캐스트 네, 공개 추천주로 모두 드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렇게 추세 전환한 타점 한라캐스트에 이제 요런 자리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난주 네, 강연회 때도 네, 바로 설명을 드렸었고, 네, 한라캐스트에 이제 요런 자리, 네, 요런 자리에 있는 그 종목군들이 이제 클로봇과 네, 그리고 하이젠 알엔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클로봇 보시면은 네, 전고점까지 네, 바로 이렇게 시세가 나온 거 역시 똑같죠. 우리가 요 타점에서 다시 한번 네, 비중을 확보를 했고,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네, 클로봇 네, 오늘 오전에 오전에 여기 사만 사천 원부터 네, 사만 오천 원 라인까지 네, 비중 반 네, 수익 확보를 네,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한라캐스트의 지난주 목금과 같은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이런 전고점 라인 있죠. 이렇게 네, 전고점 라인까지 일 차, 네, 일 차 반등 시세 준 겁니다. 아직 지금 얘는 삼 파동 시작도 하지 않은 겁니다. 네, 일 차 전고점 박스권 하단에서 네, 박스권 상단으로까지의 일 차 반등 시세를 준 거고, 네, 오늘은 요 라인 여기 그 십일월 삼일과 사일에 형성했었던 여기에 대한 네, 지금 매물 소화 과정이라서 일부 윗꼬리를 주고 있지만 십일월부터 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네, 상당하고 또 십일월 조정 구간 때 이렇게 거래량이 없었는데 다시 한번 네, 거래량까지 네, 올라오고 있습니다. 결론은 더 간다라는 거죠. 따라서 네, 클로봇은 네, 오후에도 바로 다시 네, 넣을 수 있는 타점을 그냥 사만 이천 원 라인부터 네, 또 한번 네, 삼만 구천오백 원 정도 네, 이런 구간 저 한번 반등 시세에 대한 이제 다시 한번 지지력 체크하는 이런 단기 눌림목 구간, 네, 이런 구간에서는 비중 축소가 아닙니다. 네, 다시 챙긴 비중을 네, 다시 한번 넣는 네, 작업을 이제 할 겁니다. 그렇죠? 네, 로봇 삼 파동 이제 시작입니다. 로봇들이 이제 상승 일 파, 네, 그리고 네, 조정 이 파 후에 요 시월 달에 지금 요 구간은 바로 뭐냐면 조선도 한번 움직였었고, 네, 그리고 바이오도 한번 움직였었고, 네, 이차전지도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이제 그때 횡보를 통해서 통해서 이제 조정 이 파동을 준 다음에 요 타점 있죠. 십일월 삼일, 사일. 네, 여기가 딱 삼 파동의 네, 시작 구간을 알리는 네, 그런 타점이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때가 딱 AI 거품론이 갑자기 네, 나타난 타점이에요. 삼파동의 시작점이 십일월 초에서 네, 지금 여기 한 달 정도 말 그대로 그냥 유보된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모멘텀은 오히려 이 구간에서도 네, 더 극대화되고 있었고 AI 휴머노이드 협력이라든가 엔비디아와 삼성전자, 네, 그리고 또 중국 네, 휴머노이드 업체들의 또 긍정적인 뉴스들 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네, 오히려 모멘텀은 더 강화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외국인도 자 이렇게 지수 영향, 네, 주가는 뭐 횡보 조정이든 네, 가격 조정을 주었지만 역시 매수로 대응을 했고 네, 우리도 같이 네, 다시 한번 네, 비중 확대로 네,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클로봇도 자 이렇게 한두 번 네, 전고점 매물 소화를 시원하게 하면 이거 주봉이거든요. 네, 구월부터 시월에 상승 일 파, 네, 그리고 삼만 오천 원 라인부터 네, 사만 이천오백 원 요 사이에서의 네, 박스권 네, 조정 이 파동. 네, 오늘 윗꼬리는 네, 시월과 십일월 초에 있었던 요 윗꼬리에 대한 매물 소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오늘 한라캐스트처럼 이제 한번 매물을 소화, 소화했기 때문에 이제 저, 더 적은 네, 수급이라든가 네, 거래량으로 돌파를 하면 이제 못 잡습니다. 신고가 종목군들 네, 우리 보유 영역으로 이제 넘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런 타점들을 이제 눌림목의 지지력을 찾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자, 요렇게, 요렇게 갈지, 네, 요렇게 갈지, 네, 그리고 이렇게 좀 가-, 기간 조정을 주고 갈지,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담당해야 되는 거겠죠. 네, 섹터별 순환매라든가, 네, 그 다음에 양 시장의 또 순환매, 네, 또 섹터 안에서도 또 순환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스닥이 우선 일 차 구백삼십에서 구백이십 선까지 반등 시세를 줬다. 그래서 그 구간에서 눌림목을 어느 라인에서 이제 형성하고 이제 움직일지를 네, 제가 또 기민하게 네, 반응을 하면서 네, 다음 타점 네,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시면 뭐 로봇, 네, 클로봇, 한라캐스트, 뭐 삼현, 네, 그리고 에스피 시스템즈라든가 뭐 피엔에스 로보틱스도 장중에 반응했었고, 따라서 지금 요 다음 구간을 빠르게 자, 움직여야 됩니다. 고급방은 오늘 신규분들 좀 꽤 많이 들어, 들어오셨는데 네, 로봇 세 종목을 네, 후속 타점, 네, 그리고 아직 덜 오른 네, 후발주자 개념, 그러니까 이렇게 한라캐스트라든가 클로봇처럼 한 번씩 챙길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 챙기고 네, 아직 덜 오른 네, 후발주자들 네, 지금 매집을 다 드렸습니다. 네, 오후 한, 다시 한번 바로 올라가면 한 번 더 네, 그 비중 집중을 다음 구간 바로 이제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반도체인데 중소형 AI 반도체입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십일만 원까지 고점을 형성하고 십일월 초에 네, 십, 어, 십일만 삼천 원까지 고점을 형성하고 지금 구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박스권 하단 형성하면서 지금 한 달 넘게 이러고 있어요. 자, 십만 원 위는 갖다 붙였지만 지금 이때랑은 다르죠. 구월, 시월. 그러니까 구월, 시월이 지수는 올려놨는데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갈 때랑은 네, 지금 한 달 한 보름 정도 동안 가까이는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입니다. 수급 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요 랠리에 대한 네, 차익 실현 성격, 네, 차익 실현 성격으로 네, 외국인이 십일월에만 십오조 원 네, 코스피에서 나갔는데 대부분 네, 삼성전자랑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났다라는 게 아니라 약간 네, 탄력이 이렇게 둔화되는 흐름이에요. 네, 거기에다가 네, 정부 정책, 네, 코스닥 네, 활성화 정책으로 인해서 수급의 이동까지 한 번 더 네, 부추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급이 나가는 적은 없는데 네, 이때 같은 탄력성을 확보하기에는 아직은 이제 부족하다. 네, 역부족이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키 맞추기 관련 네, 개념으로 해서 네, 지금 코스닥이 올라오고 있는 과정에서 네, 이런 차익 실현 플러스 네, 그리고 정책 모멘텀까지 나오면서 오늘 보시면 중소형 AI 반도체 네, 신고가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역시 이제 저희 종목군 중심으로 해서 네, 먼저 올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코리아 서키트인데 네, 지금 보시면 대장주입니다. 피씨비 네, 기판 관련주 top pick으로 네, 설명을 드렸고 우리가 일 차 매수가 여기 이만 원부터 만 팔천오백 원 타점.
네, 여기 한번 박스권 돌파하고 네, 수렴할 때 한 번 더 네, 비중 확대. 네, 이렇게 상승 일 파 후에 네, 그 다음에 이 파, 자, 그 다음에 삼 파 주고 이렇게 돌파한 자리를 다질 때, 네, 요런 구간이 한번 챙긴 비중을 넣을 때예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요런 타점에 이제 일 거래일에서 삼 거래일 정도 로봇들이 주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비중 확대하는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딱 클로봇과 같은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코리아 서키트는 네, 지수 네, 극도로 네, 극도로 변동성 줬을 때 우리는 여기에서 네, 다시 한번 네, 매수. 네, 요 날이 그 필살기 방송에서 할라, 로봇 한라캐스트 추천드리고 네, 그리고 코리아 서키트 한 번 더 하시라 말씀드렸던 딱 요 날입니다. 이만 칠천오백 원 타점. 그렇죠? 네, 요또 그래서 오늘 코리아 서키트도 네, 전혀 비중 한 주도 뺏기지 않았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지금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인데 네, 뺏, 하나도 네, 챙기지 않았습니다. 그 최초 매수가 대비로는 지금 백 퍼센트 이상 갔고, 네, 그 다음에 지금 요 타점부터 해서도 네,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네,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종목이라 하더라도 네, 지금 기본방과 고급방은 네, 모든 네, 분봉상 타점이라든가 뭐 반복 매매, 네, 그리고 비중 관리까지 네, 제시드리고 있기 때문에 약간 좀 회전율이라든가 네, 좀 수익성은 네, 많이 다르다. 그래서 보시면 전체 네, 포트를 같이 구성하셔야 네, 회전율이 네, 극대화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월봉입니다. 사 개월째 이런 급등이거든요. 지금 우리의 일 차 매수가 요 타점, 자, 이 차 다시 이렇게 박스권 상단 돌파한 타점, 네, 여기 지지하는 작업 보고서 네, 요 타점 이 차 공략. 자, 그리고 요번 네, 조정 구간 때 글로벌 증시 네, 요 구간, 그러니까 마지막 요 추세를 네, 이탈했었던 여기를 네, 다시 장악하는 타점에서 네, 삼 차 공략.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보유 영역으로 네, 완전히 벗겼습니다. 월봉상에서도 이렇습니다. 이렇게 삼 파동 역사적 신고가 네, 구간에 들어갔고 연봉상에서도 완전히 네, 다른 기업이 됐다. 요 큰, 네, 여기 이십, 십일 년부터 유지한 요 큰 박스권을 넘어섰기 때문에 어, 연봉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완전히 네, 이제 삼파동의 초입이다. 지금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지만 네, 따라서 코리아 서키트 기준으로 해서는 당분간은 좀 삼만 원 초반은 허락하지 않을 텐데 네, 우선 이제 여기 있죠. 네, 오늘 상당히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삼만 이천오백 원부터 네, 삼만 원 라인. 그러니까 즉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신고가 종목들은 십이 평을 이탈하지 않으면 네, 계속 네, 익절가만 올리면서 갖고 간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코리아 서키트가 어디에서 딱 슈팅이 나왔는지 한번 봐보세요. 여기 파란색 선이 네, 십이 평 라인이죠. 그러니까 이 추세를 네, 유지하려고 하는 강한 의지를 오늘 네, 확실하게 딱 이렇게 보여준 겁니다. 십이 평에서 네, 한 번 더 슈팅. 그래서 각도를 오히려 네, 상승 추세 각도를 여기에서 네, 요 각도로 네, 한 번 더 높였습니다. 당분간은 우선 저희 보유 영역으로 네, 계속 끌고 가면서요. 또 한번 네, 눌림목을 주면 아까 월봉이라든가 네, 연봉 보여드린 것처럼 아직 좀 많이 남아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구간도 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소형 AI 반도체들 지금 로봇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네, 중소형 AI 반도체들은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덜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구월, 네, 구월, 시월 네, 이런 타점에서 한번 주고 네, 눌러줬다가 아직 요 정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그 신고가 추세로도 복귀를 대부분 안 했습니다. 코리아 서키트라든가 아이에스씨, 네, 코리아 서키트는 지금 여기가 있는 거고 씨피시스템이 오늘 요 정도, 네, 나머지 애들은 지금 여기거든요. 코스닥이 하루 이틀 오늘, 오늘 그 윗꼬리처럼 네, 하루 이틀 쉬면 네, 여기 있는 애들이 먹을 폭이 많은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 후반 네, 클로봇과 하이젠 알엔엠 네, 잡은 것처럼 네, 요런 구간에 있는 네, 중소형 AI 반도체들 계속 네, 이렇게 순환매가 네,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씨피시스템도 네, 그 코리아 서키트를 따라붙기 위한 네, 그런 작업들이 좀 나왔죠. 그렇죠? 오늘 장중 네, 이십사 퍼센트, 네, 뭐 이십오 퍼센트까지 나왔는데 씨피시스템이 그 한국 업체 중 최초로 네, 대만 글로벌 파운드리를 뚫었다라는 뭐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반도체 핵심의 웨이퍼 sorter 장비 적용인데, 어, sorter는 그 웨이퍼 및 칩을 자동으로 선별하고 네, 이송하는 역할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지클린 기술 입증인데, 그 씨피시스템은 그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조선, 네, 그리고 로봇 관련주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근데 지금 조선, 로봇, 반도체 시장 주도 섹터네요. 그 뭐냐면 어, 모멘텀을 다양하게 확보한 네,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다른 조선 종목군들은 조용한데 네, 지금 씨피시스템 오늘 시세는 반도체로 간 거다. 반도체 플러스 일부 로봇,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클린 케이블 체인 역시 후공정 관련해서 네, 미세 분진을 네, 최소화한 네, 클린룸 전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사 측에서는 좀 이런 표현도 썼네요. 이번 글로벌 파운드리 공급망 진입은 네, 회사의 기술 경쟁력을 뭐 세계 시장에서 입증한 중요한 성과다. 그러니까 앞으로 더 기대가 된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등 네, 산업 전반의 투자 확대 흐름 속에서 고부가가치 네, 케이블 체인 공급 기회가 더 늘어날 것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씨피시스템도 네, 신고가 구간의 복귀를 기쁘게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추세 네, 추세는 똑같다. 십일월 사일 정도까지는 계속 이런 추세로 유지해줬었다가 네, 그리고 한번 각도를 꺾였고, 자, 그리고 역시 우리는 이 구간 때 다시 한번 네, 집중을 했습니다. 다 똑같죠, 그죠? 타점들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오늘 네, 씨피시스템도 오늘 클로봇과 똑같은 봉이에요. 우선 전고점 시세까지 네, 주고 네, 이런 윗꼬리 정도에 대한 네, 매물 소화를 네, 하고 있습니다. 우리 비중 반만 챙겼고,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내일 시초가를 갭상승 출발로 해서 그 오천 원 위로 뜨지 않고 네, 출발하지 않으면 어, 이게 전고점 부근에서 이제 수렴하는 작업들이 좀 나올 겁니다. 네, 이런 타점이 네, 삼십일 분 봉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전고점까지 네, 시세를 주고 네, 한번 단기 눌림목을 주는 타점이 찬스가 나올 겁니다. 오늘 윗꼬리처럼 네, 그 타점이 여기 사천칠백오십 원부터 여기 사천오백 원 타점. 네, 여기서는 또 한번 네, 지지 작업을 할 겁니다. 여기가 우리가 다시 네, 오늘 챙긴 비중을 네, 넣는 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아직도 주도주들은 네, 그 십일월, 네, 십일월 <clears throat> 네, 시장 급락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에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이다. 후속 타점이라든가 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더 집중적으로 네, 그 체크를 해야 되는 위치입니다. 씨피시스템은 네, 사천칠백오십 원 이하. 네, 여기서 또 한번 네, 수렴 작업을 하면은 코리아 서키트는 좀 수급으로 쭉쭉 끌고 가는 종목군이라면 네, 씨피시스템은 좀 단기, 네, 단기로 급등락도 하는 종목이니까 네, 단기 반복 매매, 네, 반복 매매도 네, 오히려 충분히 할 수 있는 네, 그런 종목군입니다. 그래서 중소형 AI 반도체도 네, 순서대로 네, 모두 우리가 하나씩 네, 신고가 종목부터 네, 모두 네, 수익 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씨피시스템까지 네, 잘 챙겼고, 자, 그리고 뭐 AI 바이오라든가 뭐 의료기기 네, 이런 애들도 역시 네, 그 이뮨온시아 뭐 그래피 매매를 했고, 지난주 금요일에 네, 뉴로핏까지 네, 뉴로핏까지 네, 삼, 사 번 종목군으로 네, 챙겼습니다. 자, 뉴로핏 또 갈 길이 머네요. 다 이런 타점이죠. 아직은 네, 아직은 이렇게 네, 전고점 시세까지만 주고 네, 한번 지금 쉬어가는 애들이다. 그죠? 한번 일 차 반등 시세에 대한 네, 또 하루 이틀 숨고르기를 하면 네, 그때가 제 비중 확대 타점. 네, 모두 이런 찬스들이 네, 찬스들이 좀 많이 나올 겁니다. 코스닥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일봉상의 일 차 네, 고점에서 네, 하루 이틀 쉬어주면 네, 이런 작업들이 우리가 후속으로 네, 접근해야 되는 네, 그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모두 <clears throat> 네, 십일월 조정 구간부터 우리가 미리 준비한 작업들이고, 네, 그리고 미리 또 우리가 선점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눌림목 주는 쪽은 이제 매집. 네, 그리고 오늘 로봇이라든가 반도체처럼 네, 가는 쪽은 한 번씩 챙기면서요. 이제는 이렇게 주인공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기술적 매매, 네, 말 그대로 추세 매매예요. 네, 추세 반복 매매입니다. 이제는 구백십 선 딱 여기를 딱 그어놓고, 네, 그어놓고 오늘 또 갭상승 출발한 자리 딱 이런 타점, 네, 그어놓고, 자, 오후 한 번 찬스 주면은 네, 더 공격적으로 다시 한번 네, 비중 확대하는 네, 요 타점도 제가 체크를 네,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모든 거는 확인이 됐다. 네, 수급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주인공. 그러니까 원래 주인공은 이미 확정이 됐었고, 네, 그 다음에 수급 이동이 확, 확보가 됐고, 또 여기에 십일월 네, 큰 세 가지의 노이즈들도 완전히 벗겨냈습니다. 네, 따라서 이제 뭐 십이월까지 뭐 큰 변동성이 없잖아요. 이제 이슈들, 이슈 관련해서는 네, 금리 인하 기대감도 네, 팔십칠 퍼센트까지 네, 올라왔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런 주도주들, 네, 중소형 기술주 순환매, 네, 다음 파동 바로 준비하고 뭐 이미 네, 가장 먼저 네, 앞서 있습니다. 네, 전체 포트 온전히 같이 구성하셔서 이렇게 개별 문자 리딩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전체 포트 구성하시고 네, 다음 구간도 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프로필 아래 링크를 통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더 많은 주식 정보와 종목 분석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